좋은 날입니다. 예담 김현진 작가입니다. 스페셜 대한민국은 하얀 펄빛 찬란한 무궁화 가지에서 아래서부터 위로 S자를 그리는 별빛 찬란한 무궁화별이 꽃피어난 금빛 찬란한 대한민국 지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형상대로 회복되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목적대로 아름답게 꽃피어나게 되길 바라는 그런 마음, 수많은 별 같은 꿈이 활짝 꽃피어나기를, 대한민국의 미래가 스페셜하게 하늘로 올라가는 S자처럼 세계 가운데서도 빛나는 우리나라 되길 바랍니다. 무궁화별 하나하나마다 우리의 아름다운 미래, 우리의 이름을 새겨봅니다. 까치가 앞으로의 찬란한 미래를 예상하며 뒤돌아 우리나라의 역사를 돌아봅니다. 역사는 뼈아픈 과거도 있고요. 자랑스러운 과거도 있지만 역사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미래, 발전적인 미래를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실수하고 부족한 것들은 반성하고 또 개선하며 또 잘된 것들, 잘한 것들은 더 발전하며 우리는 더 큰 미래를 지향해 나가게 됩니다. 빛나게 꽃피어난 무궁화별의 열 마리 완전수 나비, 나비는 대한민국을 위하여 하늘로 날아오릅니다. 까치에게 다가선 나비 열 마리는 아름다운 완전한 세상을 꿈꾸며 날아오르기도 하고 또 안기도 하며 친구가 되어집니다. 까치는 아름다웠던 과거에 감사와 경의를 표하며 앞으로 올 미래를 향해 몸을 돌립니다. 또 미래를 향해 몸을 돌리며 새로운 나비들과 친구합니다. 내 친구 같은 대한민국, 내가 울 때 함께 울고 내가 웃을 때 함께 웃을 수 있는 대한민국, 무궁화별같이 가장 아름다운 창조의 목적대로 아름답게 회복되어져 별같이 빛나고 꽃처럼 꽃피어나는 우리 인생, 우리 대한민국 되었으면 합니다. 이렇게 좋은 친구들이 많은 대한민국, 별같이 빛나며 꽃처럼 향기롭게 하늘을 향하여 S라인으로 빛나게 아름답게 꽃피어 날 것입니다. 대한민국이라는 공간 안에서 함께 살아가게 될 여러분, 함께 대한민국 국민이기에 서로에게 꿈이 되고 날개가 되면 좋겠네요. 행복한 날 되시고요. 오늘도 서로를 빛나게, 서로를 향기롭게 하는 그런 하루 되길 바랍니다.